안녕하십니까, 남방국입니다. 자, 오늘은 네, 무한의 계단 아시죠? 오늘은 카메라로 찍을 겁니다. 맨날 왜 모비즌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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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으냐. 근데 이번에는 그리고 영상을 왜 많이 안 올려는 사람이 많은데요. 전 민건의 채널에 들어가시면 저번 게 있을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네. 저번 게 있어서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무한의 계단 보여줄게요. 잠깐만요. 민건님, 이 300 찍어 보시죠, 이걸로. 네.
아, 붙어있어 있습니다.
아, 네. 볼게요.
네.
민건이. 아, 민건이 무한의 계단.
전 좀 느릴 수도 있습니다.
네, 이렇게. 네. 여기서 우리 반에서 제일 잘해요. 우리 친구 영상 지아님이랑 가생유튜브님은 얼마나 잘하는지.
잠깐만, 잠깐만. 아, 내 거 좀 하고 있어. 아이, 잠깐만. 내 거 이제 꺼야 돼. 배터리가 나와.
아니야, 네. 했고요. 아, 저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.
맞아, 이렇게 좀.
하시는 분들이
그쵸?
잘 안 보여, 이게. 방향 잡기가 힘든데, 아, 그 상태로 하면 되겠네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나 이렇게 하는 거 잘 되는데.
아, 해. 아무거나 해.
이렇게는 많이 될까?
아, 저는 그냥 안 보도록 하고, 아이패드, 제 아이패드 있구나. 아이고. 아, 네. 안녕하십니까, 남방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여기는 남방국의 집이고요.
아, 좀 안 보여.
자, 보시더처럼
나 이거 찍어볼게.
남방국 집 밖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떠십니까? 네, 그래서
아, 저 찍고 있습니다, 지금. 빨리 오세요.
아, 오오오, 저기 있습니다.
저 이래도 잘해요.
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들렸나요? 뭐 하세요?
아니, 안 보이게.
네, 그냥 안 보이게 할게요.
한 명 왜 거야, 지금?
소리만 들으세요.
아니.
네, 영상 안 올 수도 있어요. 네.
뭘. 잘하는데? 아, 너, 또. 아니, 왜 이렇게 못하지, 갑자기?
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